9월 13일 통독 큐티는 시편 140편에서 142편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주제는 도망한 굴 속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. 자신을 보호해 주시는 이가 하나도 없을 때, 또 의지할 것이 하나도 없을 때, 도망할 곳이 없는 막다른 굴 속에 있을 때 다윗은 누구를 향해 눈을 들었을까요? 우리가 성경을 읽음으로써 그 도움이 어디서 오며 누가 진정한 힘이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시편 140편에서 다윗은 악인들이 자신을 죽이기에 매일같이 모여서 해하기 위해 함정이 놓이는 상황임을 인지합니다. 이런 위협이 되는 상황에서도 다윗은 보호하는 사람들 없이 산가들로 도망을 다니고 있습니다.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며 내 구원의 능력이신 하나님을 또 고백합니다. 시편 141편에서도 다윗은 같은 상황입니다. 재난 가운데서도 다윗은 항상 기도합니다. 시편 142편에서도 다윗은 막장까지 내몰려 있습니다. 벗어날 곳이 없는 어둡고 외로운 굴 속에서도 다윗은 주께서 내 길을 아심을, 주는 나의 피난처이심을 고백하며 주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때를 기다립니다. 도망할 곳이 없는 어둡고 외로운 굴 속에서도 절망에 빠지지 않는 것은, 그것은 광야 같은 세상에서도 두렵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. 우리의 피난처는 오직 구원의 능력이신 하나님뿐입니다. 다윗과 같이 어둡고 외로운 삶의 굴 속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5분 동안 묵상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역대하 3장에 있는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렐루야!